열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약보합 출발했지만 엄청난 양이 외국인 현선물 동반 매수로 폭등을 하였고, 해외 시장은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와 관계없이, 네, 관계없이입니다. 나스닥 중심으로 폭등을 했습니다. 다들 뭐 비농업 고용지수가 뭐 생각보다 내려오고 또 실업률이 증가해서 나스닥이 올라왔다, 또 뭐 채권시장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전혀 그렇게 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시장이 맥이 무엇인지 대응 전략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에서 슈퍼개미가 매수한 콜옵션, 이렇게도 대박이 날 수 있겠군요. 자, 여기서 영상 좀 늦게 올라온 분들을 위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 네이버에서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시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시면 시황을 한국시장 개장 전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아시아 세션 리뷰 들어갈게요. 저는 prop 트레이딩 시절 후배들한테 디테일을 챙겨볼 것을 강조하곤 했어요. 그래서 챗지피티 등이 요약 정리해주는 거 전 싫어하거든요. 아마 챗지피티에게 오늘 우리 증시 움직임을 설명해달라 라고 하면 대부분이 시황에서 이야기했듯이 외국인이 현물에서는 삼성전자 매수, 선물과 옵션에서도 대량이 롱 포지션을 잡으며 상승하였다 라고 하겠지만 여기에는 디테일이 없어요. 그래서 시장이 의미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트레이더의 디테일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파생시장은 여덟 시 사십오 분, 그러니까 현물 본장 개장 십오 분 전 열리죠. 전일 야간 선물 시장에서는 선물이 살짝 눌리고 폭발했던 콜옵션 외가격 프리미엄이 살짝 눌려서 끝났기 때문에 우리 증시는 직관적으로는 삼백구십 선 이상에서 움직인다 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폭등할 것이라고 볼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여덟 시 사십오 분 파생시장 개장 후 옵션 시장에서 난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파생시장 개장은 갭 다운 출발, 약보합 출발을 했거든요. 뭐 갭 다운이죠 어쨌든. 그런데 어제 시황에서 슈퍼개미가 그 오후에 무려 오만 계약 넘는 외가격 콜옵션 매수했고, 이러한 거래의 상대방인 외국인들이 평소에는 뭐 그렇게까지는 헤지는 안 한 편인데 그래도 어제만큼은 선물을 일조 원 매수해가면서까지 컨버전으로 헤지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특히 시장이 추가 상승하게 된다면 콜옵션 감마가 터지기 때문에 아주 아뜨거하고 선착순으로 헤지하지 않는다면 외국인들은 아주 심각하게 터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개장과 함께 외국인들은 눈물이 콜옵션 손절매를 시작합니다. 이때 워낙에 외국인들이 빠르게 콜옵션을 매수하다 보니까 합성선물 매수 들어오면서 코스피 선물도 같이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선물 시장이 먼저 움직인 것이 아니라 옵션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도분을 손절매했다는 게 핵심이에요. 아홉 시까지 외국인들이 선물이 삼백구십에서 삼백구십사까지 올라오는데 선물은 소폭 순매도였거든요. 오히려 옵션에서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의 움직임을 세 구간으로 나눠보면, 자, 첫 번째, 개장 후부터 삼백구십오 선까지, 이거는 어제 있었던 슈퍼개미 대 외국인이 방향성 거래, 여기서 외국인들이 패배를 선언하고 당겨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 만기까지는 얼마인지 삼백구십오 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그 이하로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이후 이 현물 개장 후부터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대량 매수하기 시작하니까 오전 열 시 삼백구십오 선을 돌파하면서부터는 이 콜 매도 포지션들이 나머지 갖고 있던 거 이 델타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파생시장에서 콜매도 손절매도 그렇지만 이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열두 시까지 한 두 시간 동안 일만 계약을 넘게 늘리게 돼요. 이때 선물 미결제 약정은 이번 물 들어서 가장 높은 수준인 삼십만 오천 계약까지 늘어나게 되죠. 자, 세 번째 구간은 오후 한 시 오십 분 이후예요. 시장이 한참 올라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슈퍼개미가 드디어 주말 앞두고 매수한 콜옵션 중 절반가량을 이익 실현해 나가기 시작하자 폭발했던 콜 감마가 극외 가격부터 빠르게 죽어나가면서 외국인들이 이 두 번째 구간, 그러니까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 구간에서 헤지 목적으로 매수한 선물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때 현물 알고리즘 매수가 끝까지 삼성전자 장기니까 선물 지수 자체는 거의 빠진 게 없었지만 선물 미결제 약정은 고점 대비 팔천 계약가량 빠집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 컨버전 포지션을 견딜 수 있는 수량만큼은 줄여놨습니다. 어, 시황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나요? 자, 쉬운 말로 정리해볼게요. 오늘 시장 상승은 삼성전자의 강세만으로 오른 것이 아니고 또 외국인이 선물 매수만으로 오른 게 아니라 외국인이 옵션 시장에서 슈퍼개미와 붙어서 대량 손실을 보게 되자 오전에 헤지를 하고 또 구간에 따라서 선물 매수까지 하고 그래서 폭등이 한 겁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 이후에는 헤지를 풀었지만 현물은 끝까지 매수하니까 시장이 고점에서 안 밀리고 버텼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선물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선물 basis는 이론 basis를 무려 영 점 오 포인트나 상회하게 되는데요. 이번 칠월물 옵션 시장 일 주차, 이 주차 때에 시장을 계속 가두리 만들면서 선물 basis를 이론 basis 대비 계속 저평가로 눌러놨죠. 이제는 선물 basis가 완전히 회복된 것이 특징이에요. 덕분에 프로그램 차익 매수는 사천사백억 가까이 유입되는데 아주 대단한 강세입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rolling-up 헤지만 아니라 콜 감마 폭발에 의한 손절매도 나타났어요. 사실 이 관뚜껑을 닫았던 이 콜 사백오 이상의 행사가들이 사흘 만에 뭐 백 배, 백오십 배 이런 시세가 나니까 이런 난리가 없었죠. 어쩔 수 없이 포지션 리스크 관리 때문에 손절매가 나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콜옵션 상승으로 인해서 브이코스피 지수는 오늘도 올라서 지수 상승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십칠 점 오 포인트를 넘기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이따가 미국 세션에서도 이야기하겠지만 글로벌 증시가 약간은 좀 미쳐있는 것 같아요. 헤지하기가 편한 대형주 위주로 시장을 무지막지하게 당기고 나중에 포지션 완료, 어, 헤지가 완료된 뒤에 덤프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시황으로 돌아와서 지수가 급등하면서 put class에서 대량의 옵션 발행이 있었습니다만 이번 상승은 콜감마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마켓메이커들이 풋매도를 열심히 따라가서 쳤어도 여전히 풋미결제 약정은 부족한 편이에요. 또 기존 삼백구십오에서 삼백팔십 레인지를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오늘은 사백에서 삼백구십까지 올려놓긴 했는데 오후 두 시 이후로 콜옵션 스마일을 꺾었죠. 그래서 시장은 일단은 올라올 만큼은 다 올라왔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슈퍼개미가 외국인과 옵션 플레이를 놓고 맞붙어서 제대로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기껏해야 뭐 한 번 개미가 더블 정도 먹는 것 이 정도에 그쳤는데 이번에는 오만 계약이 지금 한 네 더블 넘게 나왔죠. 그런 상황에서 삼만 계약 정도만 청산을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홀딩 중입니다. 이들 옵션이 이미 내 가격이 된지라 다음 주에는 시간 가치와 더불어 델타 싸움이 좀 더 이어질 것 같은데요. 남은 미결제 약정을 슈퍼개미가 어떻게 처리할지 콜옵션 행사가 삼백구십이와 삼백구십오를 잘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조정받은 건 아니고 개장과 함께 독일 증시가 슈팅을 보이면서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 상승 또한 나흘 연속 지수가 스트레이트 상승하면서 콜 감마가 터져서 나온 상승이었죠. 닥스의 그 외가격 콜옵션은 화요일 종가 대비 스트레이트로 다섯 배에서 열 배 넘게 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헤지 매수로 초반에 강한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미국 세션 시작 이후에는 강력한 매도가 나오면서 유럽 증시는 당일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말았어요. 콜옵션은 이 작은 눌림으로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이 나와버렸죠. 유럽 증시 움직임에 대해서 주말이 프랑스 선거 이슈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으로 상승폭을 반납했다라고 하는데 그 외에도 뭐 영국이 서동, 영국, 영국이 선거가 노동당 압승으로 끝나면서 영국 증시가 뭐 차익 실현 맞은 거 이런 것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아시아 세션부터 꾸준한 상승이 나오면서 미국 세션 개장 한 시간 전에 발표된 논팜 결과에 따라서 상승세에 불이 붙으면서 단기 채권 위주로 강력한 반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번 주 내내 있었던 두 가지 주된, 주된 움직임, 그러니까 단기물 대시, 단기물 대비 장기물은 약세, 그리고 미국 국채 대비 유로존 채권이 상대적 약세, 이런 것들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 어, 채권 투자자들이 연준이 금리 인하를 요구한 것에 더해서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장기물이 상대적 약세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인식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지 단기물은 이번 달 내내 있었던 눌림을 한 방에 다 극복해버렸습니다. 이거는 채권 숏 스퀴즈죠. 통화시장에서도 비달러 강세가 있었습니다. 다만 지표 때문에 비달러 강세가 나왔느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번 주 내내 비달러 강세가 있었죠. 그리고 논팜 전에 이미 오를 만큼 올라왔어요. 그 비달러 바스켓들이요. 그래서 논팜 발표 이후에는 생각보다는 얼마 안 올랐습니다. 심지어 멕시코 페소화는 오히려 차익 실현성 매도가 나왔죠. 여하튼 통화시장에서는 지난 유월 한 달간의 눌림이 강했던 통화 위주로 이번 주 한 주 내내 강력한 반등이 나오면서 달러화가 아주 중요한 봉우리를 만들겠는데요. 통화시장 또한 채권시장과 마찬가지로 이번 여름 휴가 시즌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달러 약세가 나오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도 숏 스퀴즈가 있었습니다. 다만 종목별로 움직임은 좀 달랐는데요. 먼저 움직인 것은 구리였어요. 구리는 아시아 세션에서의 약세 흐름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밀리지 않고 버티다가 유럽 세션 시작되면서 강세가 나타났고요. 엘엠이 세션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톤당 일만 달러를 앞두고 공방전이 일어났습니다. 다만 종가상 일만 달러 돌파하는 데 실패했어요. 중앙권 증시가 다음 주에 매우 중요한 전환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구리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중앙권 증시가 반등에 성공하고 risk on 분위기로 반전된다. 그러면 톤당 구천육백 달러로는 지지선 재확인한 뒤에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골드와 실버는 논팜 발표와 함께 마찬가지로 숏 스퀴즈가 발생하면서 사실상 종가 고가로 마감했는데요. 하지만 기름은 지표 발표와 관계없이 좁은 구간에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유럽 세션 마감 후 차익 실현을 맞으면서 텍사스 기름 기준 팔십삼 점 사 달러로 밀려났습니다. 이번 주에 팔십사 점 오 달러 선을 쌍고점으로 만들어놨죠. 근데 이 자리를 이후에도 쉽게 돌파하기 어렵다고 보는 이유는, 자, 첫 번째 고점, 이거는 허리케인 이슈로 만들어낸 거예요. 두 번째 고점은 비달러 강세 그리고 전쟁, 전쟁 리스크로 만든 것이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뭐 휴전한다 그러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더 이상 더 텍사스 기름이 더 올라가긴 좀 부담스럽다고 봐요. 여하튼 원자재가 지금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골드와 실버, copper 요건 한 쌍으로 움직이고요. 또 기름은 또 다른 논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원자재 트레이딩 하실 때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서두에서 제가 이 트레이더는 디테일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논팜 발표와 함께 일시적으로 미국 지수 선물이 움직이긴 했는데 평소에 논팜 발표에 움직이는 것에 비하면 어제는 움직인 것도 아니었죠. 자, 그렇다고 변동성이 빠졌는가? 그렇지도 않아요. 러셀 또한 그 전에 눌리고 있었던 것을 지표 발표 이후 전부 끌어올린 정도지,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십오 분 정도만 고가에서 버텼고 본장 개장 직전에는 모든 지수 선물이 약보합권까지 눌려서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논팜이 약하게 나와서 또는 뭐 실업률이 높게 나와서 금리가 내려가고 나스닥 올랐다? 이것은 좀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아, 물론 금리는 분명 저기 금리는 내려간 거 맞아요. 근데 나스닥이 지표 발표 후 올라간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무엇 때문에 나스닥이 올랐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나스닥에 숏 커버가 들어갔다라고 보고 있어요. 본장 개장 후에 저는 사실 러셀 폭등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번 논팜도 그렇지만 지난번 ISM 서비스업 지수 때도 발표 때도 금리가 내려가고 러셀 오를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러셀은 계속해서 제대로 오르지 못하고 흘러내리고 있었죠. 이, 이 부분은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증시가 폭등할 때의 논리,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선반영 관점에서의 지수 강세, 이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표를 bad is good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bad is bad로 해석되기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우지수 선물도 러셀과 함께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내린 동안 나스닥은 또 닥치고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죠. 아주 쉬지 않고 숏 스퀴즈가 들어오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메타, 아마존, 구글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는데 그에 비해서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론 이건 내내 눌렸습니다. 그래도 엔비디아를 포함한 이른바 에이아이 삼총사가 눌린데도 워낙 강한 인덱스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 시장은 또 달리기를 해서 나스닥은 장마감 오 분을 남겨놓을 때까지 사실상 스트레이트 상승하게 됩니다. 한편 기술적으로 보면 에스앤피 지수나 나스닥이 아주 예쁜 주봉 슈팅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각도 자체가 매우 가파르긴 해도 다음 주에 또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매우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반대로 다음 주에 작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도찌봉이 나온다. 그러면 이 미국 옵션 만기주인 다다음 주에는 매우 강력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 주에는 씨피아이 발표가 있지만 다음 주 금요일이 금융주 실적 발표와 함께 다다음 주에는 주요 아이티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죠. Higher for Longer가 ISM 서비스업 지수 꺾고 있고 고용마저 꺾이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 실적도 흠집이 난다. 그러면 시장은 bad is bad으로 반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적인 모습 그대로 다음 주에 또 강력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뭐 주체할 수 없는 포모 매수를 보일 것으로 예상해요. 작년만 해도 시장은 recession 우려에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이 주식 비중을 과도하게 낮췄다가 아주 큰 코를 다쳤죠. 그래서 올해는 분기 시작 때마다 강력한 주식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신 아시아 세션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쉽게 헤지를 할 수 있고 또는 유동성이 높은 대형주 위주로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사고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중소형주는 거들떠보고 있지 않은 게 이건 미국이나 우리 증시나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대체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 이야기를 해볼게요. 뭐 정확한 정답은 누구나, 누구도 알 수 없겠지만 저희 견해는 이 모멘텀 트레이딩, 그러니까 수익률 추구 그 자체가 주식 투자의 목적이 된 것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벤자민 그레이엄 방식이 저평가된 주식을 사서 제 가치를 찾아갈 때까지 기다리는 이른바 그 담배꽁초 투자, 이런 거는 완전 old fashioned인 것이고 주마가편이라고 수익률 잘 나오는 주식에 집중적으로 불타기를 하니까 또 수익률 잘 나오죠. 그러니까 그 외의 투자는 쳐다보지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평가는 계속 저평가에 머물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식으로 버블이 만들어지는 것인데 피이 밴드라는 것 자체가 그래요. 이 multiple 삼십칠 배 뭐 이런 거 누가 정해준 겁니까? 아니죠. 응? 피어 그룹을 보니까 또는 과거에 그랬으니 대충 밴드, 밴드 상단이 multiple 몇 배이더라. 또는 전체 시장 대비 이 섹터는 이러하더라. 그러니까 multiple 몇 배 이렇게 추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수가 계속 들어온다. 그러면 이른바 multiple이 확장되는 것이죠. 그래서 버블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 피이 밴드 상단이다, 숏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야기가 산으로 갔는데요. 어쨌든 이, 어제 나스닥 상승은 논팜이나 그 실업률 때문에 오른 것이 아니라 숏커버에 의해 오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다음 주까지 상승을 강력하게 해야 피크를 만드는 것인데 다음 주에 만약에 시장이 쉬어간다? 어, 그러면 이번 주가 사실상 피크를 만든 것일 수 있겠어요. 장중 변동성 흐름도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었죠. 우선 논팜 발표 전에 변동성이 전혀 오르지 않은 것 또한 논팜을 걱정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였고, 또 지수가 본장 개장 후 상승하는데도 변동성이 조금씩 기어오르고 있었는데 이것은 지금 시장을 당기는 것이 인덱스에 대한 헤지를 동반한 매수인 것이지 전체 시장을 헤지 없이 고르게 당기는 그런 것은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시장이 건강한 것이 아니죠. 그래도 <clears throat> 다음 주 추가 상승을 생각하고 있는 것은 시총 상위 종목들 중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나스닥 시총 일 등, 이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십 등, 십일, 십이, 십삼 등 이게 어제 하루에도 또 신고가 갱신을 했어요. 게다가 시총 일 등, 이 등인 마소와 애플은 장마감 시-, 무렵에 시총이 거의 붙다시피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메가캡 주식들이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는데 당장 모멘텀이 꺾인다고 볼 수 없죠. 분명 투기적인 상승이라고 보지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 시장에서 소폭 상승이 나타났는데 금요일 오후 두 시 이후로 극외 가격 콜옵션 스마일이 꺾이면서 추가 상승이 살짝 버거워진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합주가지수 이천팔백구십오 선까지는 얼마든지 장중에 다녀올 수 있는 흐름이 남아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 상단 배리어를 사백 포인트까지 열어놨기 때문인데요. 다음 주는 옵션 만기주죠. 그래서 사백에서 삼백구십 포인트 구간에서 옵션 프리미엄을 빼는 기간 조정을 겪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한편 올해 내내 삼성전자를 칠만 원대에서 개인 투자자가 외국인들에게 털린 관계로 시장이 좀 가벼워졌습니다. 삼성전자가 지수 장악력이 강하다는 점에서, 그리고 이것들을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다는 점에서 파생시장을 이용해서 좀 더 overshooting 혹은 undershooting을 줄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undershooting은 사실 쉽지 않아 보여요. 문제는 다음 주에 미국 시장, 정확히는 나스닥이 overshooting을 줄 것인가인데 기술적으로 보면 overshooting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overshooting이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 증시는 또 위쪽으로 더욱더 크게 열릴 수 있다고 봅니다. 또한 콜 클래스에서 여전히 미결제 약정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장중에 콜 옵션이 연속해서 과도하게 다이어트 됐다가 지수가 상승으로 딱 턴한다. 그러면 이번 주 금요일에 나타났던 콜 옵션 감마 스퀴즈가 또 일시적으로나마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번 칠월물 나머지 시간 동안은 콜 옵션은 충분히 쌀 때는 매수 위주로, 그리고 풋 옵션은 그냥 닥치고 그냥 매도하는 것이 좋은, 어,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러셀 매수 두 개 잡았어요. 그런데 이게 다음 주에 그냥 적당히 치워버릴 것입니다. 러셀 매수의 논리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의 매수세가 나스닥만이 아니라 러셀로도 확산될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시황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이제 지표를 bad is bad으로 인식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경우 시장이 하루 이틀 정도는 오를 수 있어도 그 이후로는 더욱 크게 빠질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이 상승은 모멘텀 트레이딩 장세라고 봐요. 그래서 다음 주에 나스닥이 overshooting 보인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overshooting 안 나온다 그러면 시장이 본격적으로는 조정을 보이는 것은 다 다음 주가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채권시장과 통화시장은 삼 분기 첫 주를 일방적 강세로 마감시켰는데 다음 주는 좀 기간 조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따로 포지션 잡진 않을 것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